살다 보면 힘들고 지칠 때가 있죠. 그럴 때 마음을 다잡아주는 한마디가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인생을 바꾸는 5가지 명언을 소개해드릴게요. 토머스 에디슨, 포기하지 않는 마음.
나는 실패한 것이 아니다. 나는 잘못된 방법 1만 가지를 발견한 것이다.
에디슨은 1만 번의 실패 끝에 전구를 발명했죠. 실패는 끝이 아니라 성공으로 가는 과정일 뿐입니다. 지금 포기하고 싶다면 에디슨의 말을 떠올려 보세요. 헬렌 켈러, 가능성에 대한 믿음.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은 볼 수도 만질 수도 없습니다. 그것은 오직 마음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
시각과 청각을 잃었지만 세상을 밝힌 그녀의 이야기처럼 진정한 아름다움은 우리의 마음속에 있습니다. 힘든 순간에도 희망을 잃지 마세요. 나폴레옹 보나파르트, 도전정신.
불가능이란 단어는 내 사전에 없다.
도전 앞에서 주저할 때 이 말을 기억하세요. 진정한 승자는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는 사람입니다. 스티브 잡스, 자신만의 길 찾기.
당신의 시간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남의 인생을 사느라 시간을 낭비하지 마세요.
우리는 종종 남들의 기대에 맞추려 하지만 결국 중요한 것은 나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당신만의 길을 찾아가세요. 달라이 라마, 행복의 비밀.
행복은 이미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행동에서 비롯된다.
행복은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작은 친절과 긍정적인 마음이 행복의 시작이 될 수 있어요. 오늘 소개한 명언들이 여러분의 마음에 와닿았나요? 힘든 순간마다 이 말들을 떠올리며 용기를 내보세요. 더 많은 좋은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